내가 원래 오늘 할 거 뭐 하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여지껏 이제 방송을 하면서 클립이 남잖아요. 나는 그 클립을 오늘 같이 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 뭐 한 거는 많이 없더라, 없어요. 제가 아까 다, 대충 살펴봤는데 뭐 메이플, 롤, 오버워치, 배그, 뭐 가끔가다 음식 저런 거 하고 진짜 한 게 없더라고. 나는 종합게임 스트리머로 시작을 했는데 그게 종합게임 스트리머가 안 되는 것 같아. 잠깐만, 누, 이렇게. 아무튼 그리고 아우 지랄. 이 소리가 이렇게 작아? 원래 이렇게 작은가? 옛날에 소리가 되게 작았나 봐. 이게 저 첫 방송할 때 첫 만원 후원을 받았을 때 리액션이었어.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뭐 할, 뭘 하면 될까요? 그랬더니 천태만상 불러달라 그래서 천태만상 불렀거든. 심지어 이때 만 원을 쏴주신 분이 지인이야. 지인이 이제 내가 방송한다고 하니까 <laughs> 응원차 오셔가지고 해주신 것 같아요. 음, 잘한다, 얼스. 영혼제로. 첫 방송. 이게 첫, 첫 방송 때 패스파인더 그 저거 했었나 봐. 와, 이거 봐. 와, 저거 봐. 아, 못 보겠어. 부끄러워. 와, 근데 되게 풋풋하죠? 엄청 풋풋하지 않아? <laughs> 때려, 때려!
아, 맞다.
죽는 김에 때려! 아씨. 이게 배그, 배그 할 때였는데. 봐봐. 점을, 여기 사람 보이죠? 근데 둘 다 몰라.
어? 이거 뭐야?
이거 앞에 있는데 몰라.
어, 사람이다! 어? 아, 잠깐만. 뭐야? 왜 죽었어? 쟤 왜 죽었어?
근데 쟤도 날 못 죽였어. 쟤도 저건가 봐. 쟤도 되게 초보자였나 봐. 급해서 총, 총 쏴야 되는데 급해가지고, 음. 아무튼 이랬고.
무조건 일 인칭이 압도적으로
희망을 버리지 마.
반또죽. 아, 네, 저, 어, 여, 여기야? 잠깐만, 잠깐만. 와, 잠깐만.
앞에서, 앞에서 신나, 가자! 같이 또, 같이. 길이 있는 줄 알고 따라갔는데 없더라고요. 쫄쫄로 파시피다! 이거다, pacify 여기 있어요.
저 개, 이 삼 층에 있어요? 어, 무슨 소리 들리는데?
어디로 가야 돼? 길을 길을 모르겠어. 아니,
햇반님! 햇반님!
이거 이때 사장님이랑 <laughs> 겁나 저거 해가지고 이것도 개웃긴다?
어, 나 저, 알았어, 길 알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아, 난 웃겨요.
Hello. 아!
귀신 소리가 뭐야?
저예요, 저예요. 저, 저라고요.
살려주세요.
저예요.
햇반님이에요.
귀신 소리 난다.
저예요.
이게 너무 웃기지 않아?
저예요.
아니 이게 근데 나는 사장님 이렇게 뛰어다니는 그 발이 너무 웃겨.
알았어, 길 알았어. 어.
귀신 소리가.
저예요, 저예요.
아, 개웃겨.
저, 저라고요. 저예요.
방송하면서 힘들 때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이겨냈던 방법 같은 게 있으셨나요? 하, 힘든 게 진짜 많았죠. 방법은 따로 없었던 것 같아. 그냥 울었어. 그냥 솔직히 방송하고 너무 힘들면 그날 나가서 부장님한테 안겨 울고 막 그랬어, 그때는. 반님 일 년 동안 방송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질문은 아니지만 하고 싶은 말 써도 되는 거죠?
아, 너무.
처음에는 이 사람 뭐지? 이 스트리머 뭐 하는 사람이지? 하면서 보게 됐는데 어느새 구독을 누르고 방송 시간을 기다리게 되더라고요. 아, 이천십구 년 중순 롤을 처음 접하시고 많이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이러다 방송을 접으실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멋지게 힘든 시간을 이겨내고 골드 티어를 달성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삼자인 저도 감동을 받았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반님의 방송은 때로는 <laughs> 즐거움, 때로는 감동, 때로는 위로가 되는 방송이었습니다. 이거 누가 썼어요? 앞으로도 방송을 하시며 힘든 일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저와 같이 반님의 방송에서 많은 위로와 힘을 얻는 트수가 있음을 기억해 주시고 방송 멈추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어, 너무 감동인데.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진짜 너무 감동이야. 정말 감사해요.